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당신은 반드시 열매 맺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위 본문 구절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왕국에서의 열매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특정 무화과 나무로부터 열매를 구했지만 아무런 수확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포도원 지기에게 말했습니다. 그것을 찍어버리라. 그러나 포도원 지기는 얼마간 더 그 나무를 가꾼 다음 다면 결국 열매를 맺을 것이기에 시간을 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나무는 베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무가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한다면 포도원에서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도 주님의 포도원에서 의의 나무이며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포도원 주인이 베어버리라고 한 무화과 나무와 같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말했습니다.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다른 말로 하면 왜 비생산적인 나무를 위해 좋은 땅을 낭비하느냐는 것입니다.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오래전에 거듭났지만 그리스도께 한 영혼도 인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교회로 데리고 와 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비생산적인 무화과나무와 같습니다. 만일 당신이 그렇다면 오늘 달라져야 합니다. 먼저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오늘 당신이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증거하도록 인도해 달라고 구하십시오. 예수님이 당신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의 구원이 은혜에 관해 오늘부터 다른 사람에게 말하기 시작하십시오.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주님을 위해 열매 맺는 일에 열정을 가지십시오. 주님께서는 당신이 열매 맺기를 갈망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 포도원 주인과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구했는데 얻지 못했다. 그래서 어, 찍어버려야 되겠다고 하니까 어, 이제 옆에 사람이 금년만 그대로 달라. 그래서 열매를 맺으면은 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때는 찍어버리십시오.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삶의 열매를 기대하는 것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생각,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 유실수에 여기 무화과나 포도원, 포도나무처럼 유실수에서 그 열매를 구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열매 맺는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죠. 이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반드시 성장하고 자라고 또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께서 씨 뿌리시고 투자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죠. 그 아들 예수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이제 마귀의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피값 주고 사신 영혼이 되었는데, 주님은 우리에게 당연히 우리의 영적으로 성장하고 훈련받아서 정말 주님이 원하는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에 말한 것처럼 이사야서 육십일 장 삼 절 의의 나무이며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포도원의 의의 나무이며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의의 나무라는 것은 의는 뭐 문자 그대로 정말 옳다, 옳음의 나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 신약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의의 열매라는 것은 사실은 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영혼을 구원하여 죄인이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는데, 주님이 값을 다 지불하셨지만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죄인은 여전히 죄인으로 있고 의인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의의 열매는 이 복음을 전함으로 주님이 다 값을 지불하신 이 복음을 우리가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정말 의인이 되도록 정말 예수님이 의로운 행위가 그들의 삶에 우리의 복음 전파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 이외에도 우리가 또 의로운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의인으로서, 의로운 자로서 그리스도인이 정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행하도록 예비하신 선한 일을 행하도록 하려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한 일을 하는 것, 이것도 바로 의의 열매죠. 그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어, 교회를 섬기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 참고성경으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우리 본문 말씀에 나와 있고 십오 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예. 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사랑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살게 되었는데, 이제 살아있으니까 우리는 포도나무로서 이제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 이제 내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이 기뻐하는 삶, 즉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것을 우리가 당연히 깨닫고 또 그런 사랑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었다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로 하여금 이런 의의 열매를 꼭 맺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는 것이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 십육 절 여기 청보성경에 잘 아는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죠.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우리 삶에 정말 가지치기를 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죠. 생각이나 아니면 시간 사용이나 아니면 뭐 여가 시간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심지어 읽는 책까지도 우리가 정말 꼭 필요한 것, 정말 어, 열매 맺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은 이제 아버지께 내어드려서 그것을 아버지가 깨끗이 하신다고 하니 그걸 깨끗하게 잘라서 깨끗하게 한단 말이에요. 가지치기를 한단 말이죠. 가지치기를 하도록 그렇게 해야 우리는 쓸데없는 에너지가 쓸데없는 그 열매 맺지 못하는 활동이나 생각이나 그런데 낭비되지 않고 전적으로 열매 맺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오 장 십육 절도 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 아버지께 구하는 것, 심지어 기도까지도 우리는 바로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은 포도나무지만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죠. 결국 가지에서 열매를 맺기 때문에 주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우리를 택하셨고 항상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한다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한다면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말씀으로 격려하고 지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항상 열매 맺는 물된 동산과 같습니다. 저는 열매 맺는 하나님의 포도나무이며 의의 나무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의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